안녕하세요. 1분 말씀 기도의 백형진 목사입니다. 12월 15일 오늘의 말씀은 역대하 25장 1절로부터 28절까지의 말씀입니다. 8절의 말씀을 읽어보면 왕이 만일 가시거든 힘써 싸우소서. 하나님이 왕을 적군 앞에 엎드러지게 하시리이다. 하나님은 능히 돕기도 하시고 능히 패하게도 하시나이다 하니 아멘. 유다왕 아마샤는 하나님 앞에서 정직히 행했으나 온전히 행하지는 못하였습니다. 그가 에돔을 정복하기 위해 은 100달란트로 북이스라엘 용병 10만 명을 고용하였으나 하나님의 선지자가 막자 그들을 다시 돌려보내는 믿음을 보였습니다. 말씀을 따라 나갈 때 에돔에게 큰 승리를 얻었지만 에돔의 신을 가져와 하나님과 겸하여 섬기며 범죄할 때 하나님은 아마샤를 버려 북이스라엘에게 패하게 하며 반역으로 죽음을 맞이하게 됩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을 온전히 섬기는 것이 가장 큰 경쟁력이라는 사실을 인정하는 하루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을 기억하고 하나님을 의지하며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갈 수 있도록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찬양합니다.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받들어 기도합니다. 아멘.